저는 부산에서 온 김원엽입니다.
두 아들의 엄마 조영실입니다.
참가번호 13번 손혜승입니다.
공고를 보는 순간 바운스 바운스 하면서 심장이 이건 꼭 해야 돼.
제 나이 때 도전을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동기부여가 됐으면
진정한 나 자신을 찾아서
내 자신 하숙현이라는 이름 다시 찾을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
40살이 넘어서 활동을 한다라는 게 진짜 쉽지 않다라 그 첫 발걸음을 뜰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게 바로 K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3년 전에 주부모델 쪽에 관심이 있어서 다이어트도 하고 피부관리도 하고.
맞아, 1년을 정말 기다렸다가
몇 년 전부터 이런 대회가 있구나, 나도 한번 나가볼까.
육아를 하면서도 언젠간 제가 저 자리에 올라갈 거야라는 생각을 하면서 항상 자기 관리를
1년 동안 준비했고요. 30kg 뺐거든요. 꼭 본선에 가고 싶습니다. 본선에서 만나요.
본선에서 만나요.
고진이 화이팅!
본선에서 만나요.
화이팅!
아자아자 송보미 화이팅!
화이팅!
1번만은 아니길 바랬는데 이왕 이렇게 1번이 된 거 1번답게 1번으로 열심히 하고 성실히 하고 즐겁게 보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
6주간의 과정을 통해서 더 완벽한 K퀸으로 거듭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
화이팅 할게요!
그냥 살림만 하는 아줌마였거든요. 갑자기 직업이 생긴 것 같아서 직업이 생겼으니까 이제 열심히 해야죠.
K퀸 8기 화이팅!
가장 기대되는 거는
워킹? 워킹 수업?
포즈 혜숙 언니요.
혜승 언니. 혜승 언니.
그거는 제가 잘한다기보다는 피트니스 대회를 몇 번 나가봤기 때문에.
케이퀸이 아니었다면 제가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한테 교육도 못 받았을 거고, 이렇게 좋은 동료도 못 만났을 거고, 이렇게 멋있는 드레스도 못 입어봤을 거고, 이런 촬영 같은 거 생각도 못했을 것 같아요.
예뻐요?
평범한 엄마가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으로 거듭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꿈만 같습니다.
우먼센스 덕분에 이렇게 오늘 예쁜 드레스를 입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로맨틱해 보이지 않아요?
케이퀸 8기에서 가장 로맨틱한 언니들을 만나서 즐겁게 화기애애하게 재미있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너무 좋아요.
처음이라 좀 긴장되고 그런데 또 같이 하니까 잘 할 거라고 생각해요.
저는 이렇게 쨍한 색깔의 드레스 처음 입어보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아이돌 출신인 정명 언니가,
민정 언니, 보배 언니가 아이돌 같은 느낌?
정명 언니가, 민정 언니.
민정 언니인데 정말 잘 추고 잘 가르쳐줘요.
저는 무대 위에서 1등을 하고 싶습니다. 솔직히 말해도 돼요.
3등 안에는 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개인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팀에서는 그 보미 친구.
보미 씨가 리더십 있게 잘 가르쳐줘요, 일단.
이건 돈을 들여도 어디서 배울 수 있는 그게 아니라는 걸 제가 알거든요. 평상시에 하고 싶었던 것 같고.
이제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것과는 별개로 굉장히 즐거운 거예요.